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조용히 하나님께 봉헌 올려드렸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날 허락하셔서 주님 앞에 예배드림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부르짖는 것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또 새 힘과 새 능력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또 우리에게 주어지고 맡겨진 일들 잘 감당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늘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힘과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바울은 우선순위의 교훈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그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디모데 전후서를 목회 서신이라고 합니다. 바울이 이 편지를 통해 디모데에게 목회 사역의 실제와 또 어떤 태도로 목회 사역에 임해야 할지를 가르치고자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아멘. 바울은 디모데전서 2장을 시작할 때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첫째의 의미는 우선순위에 대한 강조로 볼 수 있는데, 바울이 교회 사역의 가장 우선순위로 강조하는 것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도고라는 단어는 성경에 딱 한 번 이 디모데전서 2장 1절에만 나오는데, 이 도고라는 언어를 찾아보면 타인을 위한 기도라는 의미입니다. 동일한 말로는 중보기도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바울이 사역하는 에베소 교회의 지역은 거짓 교사들이 잘못된 교리를 전했습니다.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꾼을 다시 세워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교회 사역의 현장에서 설교, 전도, 예배, 또 봉사 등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그 사역들을 돌아보면 이 모든 것들이 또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오직 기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또 교회는 바로 교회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교회 모임에서 기도가 없이 나눔만 있다면 그냥 수다만 떨고 자신의 처지만 한탄하는 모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문제의 아픔, 좌절을 나누고 또 그 문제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려 그 기도하는 그 순간이 바로 고침과 치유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그 순간 우리의 기도는 간구가 되기도 하고 도고, 중보기도, 또 감사가 되기도 할 것입니다. 간구는 긴급한 일에 대한 절박한 마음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도고는 다른 사람들에 의한 중보기도이며 감사는 응답을 확신하는 기쁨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중보하고 또 감사하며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교회는 승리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역의 우선순위는 무엇보다 바로 기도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누구를 위해 또 그리고 무엇을 위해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할까요? 본문 2절을 읽겠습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는 대상이 있습니다. 2절에서 바울이 말하는 기도의 대상은 모든 사람입니다. 1절에도 모든 사람을 위하여, 2절에도 모든 사람을 위하여, 그리고 본문 4절에도 모든 사람이, 계속해서 모든이라는 말씀이 여러 차례 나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위해, 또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에게 더 큰 복과 형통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가장 먼저는 우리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라 하면 바로 가족과 친척, 그리고 믿음의 동역자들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사람, 만나는 사람, 또 교제하는 사람, 그리고 가까운 이웃들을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네, 본문 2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지도자들을 위해 그 무엇보다 기도해야 합니다. 왜 기도해야 할까요? 성경이 우리에게 지도자를 위해 기도를 명한 것은 지도자들의 그 결정들이 바로 나 자신 또 우리 교회의 유익과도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하나님과 사람의 바른 관계 안에서 환경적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위해서는요, 우리는 이 나라의 지도자인 대통령과 위정자들, 그리고 직장 안에서는 상사, 교회에서는 목회자, 목사님, 또 집안에서는 가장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지지하지 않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을 때 그를 비판하는 것은 참으로 쉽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라의 장래를 위해서 정말 그릇된 결정을 내린다면 그 결정의 영향력 아래 우리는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대통령을 선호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를 떠나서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또 우리 한국 교회와 또 앞으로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를 하는 것을 쉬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자녀를 위한 기도와 함께 또 학교 교사를 위한 기도도 해야 하며, 그리고 교회에서 섬기는 교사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남편을 위해 기도를 하되 남편 회사의 직장의 사장과 또 그 상사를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신의 영적인 성숙과 또 교회 성장을 위해서 목사님을 위해 우리가 중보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영적인 축복과 유익이 우리에게 그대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우리 삶 가운데 고요와 평안, 은혜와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본문 3절을 읽겠습니다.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아멘. 네, 이렇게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는 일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지도자를 비난하는 일을 멈추고 지도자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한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이 지역을 변화시키고 또 한국 땅을 변화시킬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할까요? 네, 본문 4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진리를 알아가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할 것이 정말 많습니다. 무엇보다 지도자들이 옳은 판단으로 옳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먼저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통로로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잠언 14장 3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아멘. 모든 성도들이 지도자의 구원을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말로만 하는 것이 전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을 품고 전한다 해도 그 사람이 듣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전도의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또 가장 좋은 전략은 바로 기도가 될 것입니다. 기도를 열리지 못할 마음은 없으며 또 기도를 열리지 않을 지역과 나라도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영혼 구원을 위한 그 사모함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기도의 분량을 채워나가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현란한 하술, 말 잘하는 뛰어난 스킬이 있다고 한들 한 영혼의 마음의 문을 열고 그 굳은 마음을 깨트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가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우리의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가 그 사람의 논리를 파하고 그의 방어 기제를 허물어 버릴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 사람의 차가운 마음, 굳은 마음을 녹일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핍박하고 반대할 수는 있지만 우리의 기도는 막을 수 없습니다. 가정에 가장이 구원받으면 그 가정이 변화가 되고 직장의 그 지도자가 구원받으면 직장이 변할 것입니다. 또 나라의 지도자가 구원받으면 나라가 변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도시를 바꾸고 민족을 바꾸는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도자들의 구원을 위해 먼저 기도하는 또 기도의 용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바쁘고 분주하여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길 원합니다. 오늘 은혜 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늘 새로운 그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무엇보다 그 어떤 것보다 가장 먼저 할 일은 기도인 줄 믿습니다. 인생에 있어 속도보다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말처럼 그 인생의 방향을 제대로 잡고 달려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나아가야 할 방향과 우리 인생의 지름길이